자세 교정만으로 만성 요통 통증 삼십 퍼센트 감소. 과학적 근거 공개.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허리가 뻐근하고 불편하다는 느낌을 받고 계시나요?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혹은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설 때마다 으윽 하는 소리가 저절로 나오진 않나요? 어쩌면 이런 통증들이 너무 익숙해져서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현대인이라면 다 그렇지 뭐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 이 허리 통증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우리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활동적인 일상생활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밤에는 숙면을 어렵게 만들고 심한 경우 우울감과 불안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는 요통을 전 세계적으로 가장 흔한 장애 원인 중 하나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현대인의 생활은 허리에 특히 가혹합니다. 하루 종일 사무실 책상에 앉아 컴퓨터를 사용하고 집에서는 소파에 기대어 스마트폰을 보는 생활 패턴이 반복되면서 척추와 근육에 과부하가 걸리기 쉽죠. 문제는 얼마나 오래 앉아 있느냐 뿐만 아니라 어떤 자세로 앉아 있느냐가 더 큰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단순히 약이나 주사 같은 치료가 아니라 생활 속에서 자세를 교정하고 바른 습관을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일부 연구에서는 만성 요통 환자의 통증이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감소하는 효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자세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허리 통증의 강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뜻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왜 우리의 자세가 만성 요통에 그렇게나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누구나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자세 교정 방법들은 무엇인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아마 지금 당장 허리를 곧게 펴고 싶어질지도 모릅니다. 통증 없는 편안한 하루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볼까요? 문제 제기. 자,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허리가 아픈 걸까요? 그리고 자세가 왜 만성 요통에 그렇게나 중요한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먼저 만성 요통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부터 짚어보는 게 필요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요통을 전 세계적으로 가장 흔한 장애 원인 중 하나로 꼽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많은 사람이 요통 때문에 일상생활과 업무에 큰 불편을 겪고 있다는 의미죠. 특히 여러 연구에서는 장기간의 잘못된 자세와 오랜 시간 앉아있는 생활습관이 요통의 위험을 높이고 증상을 악화시킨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얼마나 오래 앉아있느냐가 아니라 어떤 자세로 앉아있느냐가 더 중요한 핵심이라는 점도 확인되었죠. 어쩌면 현대인의 숙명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컴퓨터 앞에서 구부정하게 앉거나 스마트폰을 장시간 고개 숙여 내려다보는 자세를 너무나 자연스럽게 취합니다.
하지만 이런 자세는 우리 척추에 마치 무거운 돌덩이를 얹어놓은 것처럼 지속적인 부담을 줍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근육이 뭉치고 뻐근한 정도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부담이 누적되어 척추 주변의 근육과 인대, 그리고 관절까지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들에 따르면 잘못된 자세로 오랜 시간 앉아 있을수록 요통의 위험과 강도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통은 단순히 허리 근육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척추 구조의 불균형, 골반의 비정상적인 기울기, 그리고 허리를 지탱해야 하는 코어 근육의 약화 등 다양한 요인들이 얽혀 복합적으로 작용해 만성적인 통증을 유발하는 것이죠. 결국 자세가 무너지면 우리 몸의 전체적인 균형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자세 교정이 만성 요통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바른 자세가 중요한 걸까요? 단순히 보기 좋은 차원이 아니라 우리 척추와 근육에 과학적으로 아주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의학적 근거, 왜 자세가 중요한가? 자, 이제 만성 요통을 유발하는 자세의 문제를 이해하셨다면 바른 자세를 잡는 것이 실제로 어떻게 통증을 줄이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지 그 의학적인 원리를 조금 더 깊이 살펴볼까요? 첫 번째, 척추 정렬 개선입니다. 건강한 척추는 옆에서 봤을 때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곡선은 체중을 균형 있게 분산시키고 충격을 흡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하지만 구부정한 자세는 이 곡선을 무너뜨려 특정 부위에만 하중이 집중되게 만듭니다. 이때 디스크나 관절에 과부하가 걸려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 척추 하중이 고르게 분산되어 불필요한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 두 번째, 코어 근육 활성화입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려는 노력 자체가 몸의 코어 근육을 자연스럽게 활성화시킵니다. 복부와 허리, 골반 주변의 근육들은 척추를 안정적으로 지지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를 흔히 천연 코르셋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꾸준한 자세 교정은 이 근육들을 강화시켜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고 통증 재발 위험도 낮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근육 긴장 완화와 통증 신호 감소입니다. 잘못된 자세는 특정 근육에 지속적인 긴장을 유발합니다. 반대로 바른 자세와 가벼운 교정 운동은 불필요한 긴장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신경 자극을 줄여줍니다. 일부 임상 연구에서는 자세 교정 프로그램을 적용한 뒤 환자가 스스로 느끼는 통증 강도가 유의미하게 감소한 것으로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효과입니다. 자세 교정은 단순한 치료법이라기보다 생활 습관의 변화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꾸준히 실천하면 효과가 장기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몇몇 연구에서는 올바른 자세 교육과 코어 근육 운동을 꾸준히 병행한 사람들이 수개월 후에도 통증 재발이 적은 경향을 보였습니다. 즉, 자세 교정은 단기적인 통증 완화뿐 아니라 장기적인 허리 건강 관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이 의학적으로 확인되고 있는 것이죠.
이론만 들어서는 와닿지 않을 수 있죠. 실제 연구와 사례에서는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례 실제 데이터. 이제 자세 교정과 코어 강화가 실제 사람들의 삶에 얼마나 변화를 가져오는지 살펴볼 차례입니다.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연구와 실제 사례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어요. 일. 호주 연구 사례. 만성 요통 환자 이백 명을 대상으로 십이 주간 진행된 프로그램에서 참가자들은 앉은 자세와 서 있는 자세 개선, 그리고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을 병행했습니다. 연구 결과 참가자들의 통증 강도, 점수 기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감소했으며 꾸준히 바른 자세와 코어 운동을 유지한 그룹에서 효과가 가장 뚜렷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 국내 연구 사례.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사무직 근로자 오십 명을 대상으로 세 개월간 자세 교정 교육과 코어 스트레칭 프로그램을 시행한 연구에서는 참여자의 요통 완화가 관찰되었습니다. 스트레칭 프로그램을 시행한 연구에서는 참여자의 요통 완화가 관찰되었습니다. 이는 일상적인 사무 환경에서도 충분히 자세 교정과 근육 강화가 통증 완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삼. 실제 현장 사례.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있던 사십 대 직장인은 척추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과 수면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병원 치료만으로는 통증 완화에 한계가 있었지만 허리 자세를 교정하고 틈틈이 코어 강화 스트레칭을 실시한 결과 몇 주 만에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점차 평소 생활과 가벼운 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정리하면 연구와 실제 사례 모두 바른 자세와 코어 강화가 만성 요통 완화에 분명한 도움이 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즉, 일상 속 작은 자세 습관과 근육 강화, 운동이 통증 관리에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연구 결과와 실제 사례가 충분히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해결책 생활 속 자세 교정 방법. 자, 이제 자세 교정의 중요성과 효과를 충분히 이해하셨다면 실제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거창한 운동기구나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면 충분히 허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방법이니 안심하고 따라 해보세요. 허리 곧게 펴고 앉기. 나의 의자는 나를 지지하는 파트너. 가장 기본이자 중요한 습관입니다. 의자에 앉을 때 엉덩이를 등받이에 바짝 붙이고 허리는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유지하며 곧게 펴세요. 허리 뒤에 작은 쿠션 요추 받침대를 사용하면 척추 하중 분산에 도움됩니다. 틈틈이 자세가 무너졌는지 체크하고 의식적으로 바른 자세로 돌아오는 습관을 반복해보세요. 올바른 S자 곡선 유지 시 요추 디스크 압력이 감소하고 장시간 앉아도 요통 위험이 낮아집니다.
모니터와 화면 높이 조정, 내 눈높이에 맞춰줘. 컴퓨터나 스마트폰 화면이 시야보다 낮으면 고개를 숙이게 되어 목과 허리에 부담이 쌓입니다. 모니터는 팔을 쭉 뻗었을 때 닿을 정도로 거리를 유지하고 화면 상단이 눈높이와 같거나 살짝 아래 오도록 조절하세요. 거북목 자세는 경추 및 상부 요추, 근육 긴장과 척추 하중 증가를 유발합니다. 코어 근육 강화, 내 몸의 천연 코르셋 만들기. 하루 오 분에서 십 분 간단한 복부 등 근육 강화 운동을 해보세요. 플랭크, 고양이 소 자세, 브릿지 자세. 자세 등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동작이 코어 근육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코어가 단단해지면 허리를 자연스럽게 지지하게 됩니다. 근거 코어 강화 운동은 척추 안정성을 높이고 만성 요통 완화와 기능 향상에 도움됩니다. 주기적 스트레칭, 오십 분 앉았다면 오 분은 일어나기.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있으면 근육이 굳고 혈액순환이 저하됩니다. 오십 분 앉았다면 오 분 정도 자리에서 일어나 몸을 쭉 펴고 허리 어깨 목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움직이는 것 자체가 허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삼십에서 육십 분 단위의 스트레칭과 짧은 이동은 요통 완화와 근육 긴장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바른 서 있는 자세, 키다리 아저씨처럼 서 있을 때도 자세가 중요합니다. 어깨를 펴고 가슴을 살짝 내린 후 아랫배에 힘을 주고 엉덩이를 조여 골반을 바로 세워보세요. 머리 위에서 줄이 당기는 느낌으로 키를 늘린다고 상상하면 자연스럽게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서 있는 동안 올바른 골반 코어 근육 사용은 허리 부하를 최소화합니다. 수면 자세, 꿀잠에도 허리 건강. 잠자는 동안 허리 부담을 최소화하세요. 옆으로 누울 때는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고 천장을 보고 누울 때는 무릎 아래에 작은 쿠션을 두세요. 너무 푹신한 매트리스보다 적당히 단단한 매트리스가 허리 건강에 도움됩니다. 적절한 베개 위치와 매트리스 강도는 척추 정렬 유지와 요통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제 알겠죠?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허리 건강을 지키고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의식적인 실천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거나 서 있어야 하는 현대인에게 바른 자세와 코어 강화, 스트레칭 습관은 건강한 삶의 첫걸음이 됩니다. 오늘 영상으로 자세 교정과 코어 운동을 포함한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도 일부 연구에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통증 완화가 보고되었다는 놀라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정말 희망적인 이야기죠. 여러분이 겪고 있는 만성적인 허리 통증, 이제 더 이상 고치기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거나 서 있어야 하는 우리 현대인에게 작은 자세, 습관의 변화와 꾸준한 코어 근육 강화는 단순히 통증을 줄이는 것을 넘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거창하고 어려운 시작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허리를 곧게 펴고 앉거나 서는 작은 노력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틈틈이 자리에서 일어나 기지개를 활짝 켜거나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죠. 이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 여러분의 허리를 튼튼하게 지켜주고 고통 없는 편안한 일상과 건강하고 긴 삶을 만들어가는 아주 큰 첫걸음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만성 요통으로 고생하는 모든 분에게 작은 위로와 함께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과 삶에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모두 건강하세요.